안녕하세요, 수코덕입니다. 오늘은 서울옥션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제가 분석을 했을 때는 9월 25일 일요일이었습니다. 의도치 않게 조금 늦게 올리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요거는 서울옥션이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로고가 생겼고요. 웹사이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 미술품 경매를 하면서 이거를 비즈니스로 영위하는 그런 사업을 하는 것 같고요. 경매 관련된 사업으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미술품이나 온라인으로 뭔가 경매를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위탁이나 세일, 경매 같은 거를 주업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술품 공동구매 플랫폼 소트 이런 것도 이제 지금 플랫폼 사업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주가 제가 분석했을 때는 23,450원이었는데 서울옥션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2만원대까지 떨어졌다가 한 8% 정도 많이 떨어졌네요. 제가 분석을 했을 때보다는 한 3,400원 정도 더 빠졌다가 최근에 완전 급락을 했었네요. 9월 30일에 17,700원까지 떨어졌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이 4,100억이었고요. 지금 3,600억 정도 됩니다. 코스닥 158위였는데 지금 170이네요. 그리고 이제 1년 동안 40,700원까지 갔다가 16,600원대까지 이렇게 하락을 했었고요. 매출이 한 800억 이상 정도 800억 정도 됐었고, 한 200억 정도 매출이, 영업이익이 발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ROE나 PER 부분은 지금 최근에 2019년, 20년이 적자여서 마이너스로 책정이 되고요. PBR 장부가치는 지금 생각보다 적습니다. 지금 5,400원 정도의 순자산 가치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 주가는 한 2만원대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6.27배로 조금 높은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주당순이익 성장률이 등락폭이 좀 있죠. 경기에도 조금 민감하고 사람들 소비 패턴도 좀 중요한 영역에 속해 있지 않나. 예, 경기에 따라서 이제 이 비즈니스가 뭔가 좌지우지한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이제 표로 보이고 있습니다. 원래 이 정도의 박스권 머물다가 지금 2021년에서 22년까지 상당히 급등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울옥션.
지금 주가랑 뭐 이제 실적이랑 비슷한 흐름으로 보이긴 하지만 지금 너무 급등한 추세가 맞다, 그렇게 해석이 되고요. 배당금은 그래도 지속적으로 돈을 벌 때는 배당 성향을 조금 어느 정도 20%대, 많게는 40%대까지 유지를 하면서 지속적으로 배당을 해왔었고요. 1998년에 이제 미술품 경매사업 등을 영위 목적으로 이제 설립을 해서 지금 서울시 종로구에 본사가 있습니다. 코스닥은 2008년에 상장을 했고요. 유동자산이 1150억, 유동부채가 820억 가까이, 유동부채율은 71%로 뭐 나쁘지 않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자본잉여금, 이익잉여금 약 한 800억 가까이 지금 보유를 한 상황이고요. 현금 흐름은 지금 영업적인 측면에서는 플러스로 전환이 됐고, 투자는 지속적으로 하고 차입금도 지속적으로 상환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금 배당 이제 작년 2021년 기준으로 현금 한 주당 200원을 배당을 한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이번 연도 4월에 배당을 했네요. 지금 주가 기준이면 거의 1%대 시가 배당률입니다. 규모적인 측면 한 19개 회사랑 이렇게 운영을 해가고 있고요. 타법인에 이제 출자를 해가지고 딴 데도 투자를 하고 있고, 조선방송에도 투자가 되어 있던 거. 지분은 뭐 0.1%대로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최대주주 이호재라는 분이 한 14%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서울옥션 회장님이죠. 그리고 지금 5% 이상에서 국민연금 확인이 되고 있고요. 서울옥션 자기주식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옥경이라는 분이 지금 대표로 맡고 있고요. 이호재 아까 회장이 지금 거의 지분을 한 14% 가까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옥션 회장 이호재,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과거부터 이제 장사 아닌 사업이라 생각을 하면서 뭔가 미술계를 바라보는 이런 관점이 다른 사람들보다 달랐고, 이 거물 화상이라고 불리는 만큼 미술품, 작품 이런 걸 보는 혜안이 뛰어나다고 이렇게 기사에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울옥션 이옥경 부회장은 지금 플랫폼이나 IT 이쪽 소프트웨어로 전환을 하는 거를 이제 좀 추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1등보다는 일류 경매사로 해외 시장 확장하고 싶다 하면서 이런 기사를 많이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분은 그리고 소프트웨어나 플랫폼 쪽으로 조금 더 사업을 전환을 해야 된다라는 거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해외에도 이제 글로벌화 시키게끔 이렇게 좀 진입을 해야 된다라고 좀 중요하게 말을 해왔던 그런 분으로 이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첫 여성 CEO로 해가지고 지금 아트 쪽으로 비즈니스를 좀 확장을 많이 하고, 이제 그만큼 우리나라 미술 시장에 대해서 좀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면서 좀 그래도 주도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도록 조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고 과거부터 그렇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성분이지만 이제 실제로 이런 서울옥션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가장 많이 신경을 쓰고 있고 지분도 이렇게 많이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좀 믿고 한번 지켜봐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옥경, 이분이 이제 부회장이고요. 이분이 이제 이호재 회장인데 지금 이렇게 이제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산업적인 측면은 제가 한번 2차로 녹화를 해서 계속 업로드를 진행하겠습니다.